죄송합니다. 제가 모르고 꺼버렸네요. 그래서 다시 찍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특별 시간으로 하겠습니다. 오? 자, 처녀 귀신과 모모 귀신 누가 마음에 드신가요? <laughs> 저는 뭐가 좀 다 마음에 안 듭니다. 자, 오늘의 예고편은 바로 메두사.
네.
메두사인데요. 메두사 어떤가요? 뱀, 뱀, 뱀. 이 다음 편에는 좋아요 또 많이 눌러주시면 바로 하겠습니다. 메두사 디 일 뭔가 제가 그냥 잘못 만들었습니다. 이 뱀의 얼굴들, 뱀 머리, 머리카락. 자, 얼굴을 보면 바로 돌멩이가 되죠. 이 신비 아파트에도 나온다는데. 오, 메두사. 오늘 특별편이라서 예고편 귀신들을 모두 음, 마지막 한 명만 있네. 자, 귀신. 팔척, 팔척. 으, 팔척 귀신. 메두사 다음 바로 팔척 귀신이에요.
화가 먹어.
자, 팔척 귀신 어떤가요? 공포 같은가요? <laughs> 팔척. 너희들 다 잡아먹겠어. 팔척, 팔척. 얘 키가 좀 커요, 진짜. 메두사보다 더 크고 주비만큼은 안 크지만. 자, 드래곤 나와. 이제 용. 자, 용보다 더 크죠. 아니면 몸 길이는 똑같지 않습니다. 팔척귀신. 이거는 용. 다음에 이거 용 찍을 거예요. 마지막 편에서 이 용을 찍겠습니다. 우와, 내가 마지막 편에 나온다고. 그럼 기대해라고. 이, 이무기님이 나가신다. 이무긴, 예, 이무기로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특별편 어떠신가요? 메두사와 팔척귀신 기대되시나요?
좀.
진짜로 기대되신가요?
네!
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.
그 다음에 어떤 게 맛있는지 댓글 알려주세요. 꼬꼬입니다. 알겠죠?
안녕.
안녕!